안녕하세요, 미스터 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 영상을 올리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최근 방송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미처 못 보고 문의하는 분이 있어서 영상으로 남깁니다. 에픽세븐이 지난해 8월 30일 출시했으니 약 9개월이 흘렀습니다. 무룡인을 비롯해 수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일일이 다 설명드리지 않아도 게임을 그동안 해오신 분이나 최근 커뮤니티를 보신 분이라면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촉발된 일명 치즈오매틱 사태는 정말 많은 에픽세븐 팬에게 실망과 충격을 안긴 역대급 사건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그동안 약 700만원의 과금을 했고 유튜브를 운영한 만큼 적지 않은 시간을 투자했는데 한켠에서는 이런 손쉬운 방법으로 플레이를 했다고 하니 화가 많이 납니다. 무엇보다 초기 공지사항과 더불어 뒤늦게 나온 안내문 모두 저를 포함한 유저를 납득시키긴 어려웠습니다. 글을 보면서 유저가 제기하는 모든 의혹에 대해 궁금증이 해결되고 안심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리도 억울한 게 많다는 뉘앙스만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런 사건이 터지면 확인되지 않은 루머가 진실 아닌 진실이 되어 급속도로 퍼지기도 하는 법이니까 내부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랬다면 선행되어야 했던 것은 제기되는 모든 의혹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실수는 인정하되 진정성 있게 사과하며 앞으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었을까요? 글이 올라오자마자 그래서 이건 된다는 거지? 사과도 대충 하네. 아직도 되는데? 이런 반응을 보며 아쉬움을 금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한 명의 유저이자 에픽세븐 크리에이터로서 그리고 기초적인 수준이라 하는 치즈오매틱조차 1도 몰랐던 사람으로서 지금까지도 머릿속을 맴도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단순합니다. 치즈오매틱이건 치트 엔진이건 이제는 모두 막을 수 있는가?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된다. 그리고 아직도 된다. 이런 모든 의혹에 대해서 속 시원히 말해주길 원합니다. 심지어 당장 해결이 안 되는 것이라 할지라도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이제서야 매일같이 올라오는 불량 이용자 제재글과 같은 단순히 공지 몇 줄 쓰는 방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매뉴얼을 깬 파격적인 액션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게 바로 지금 필요한 소통이 아닐까요? 하다못해 대표님이나 총책임이 나오셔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 에픽세븐 토벌을 돌리면서도 마음 한켠은 계속 찝찝하고 불안합니다. 이건 비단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그럼에도 에픽세븐을 좋아하기에 자동 반복도 안 되는 전투 시작 버튼을 꼬박꼬박 누르며 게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켠에서는 이 상황에서도 게임을 계속하는 게 제정신이냐며 서로 싸울 정도로 분위기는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저조차도 에픽세븐을 계속해야 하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릴리벳을 뽑아 공략을 올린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물론 애초에 나오지도 않았지만요. 평소 같았으면 과금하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얼마가 들던 뽑고 리뷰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손이 선뜻 가질 않네요. 그토록 기다렸던 릴리벳이었는데도요.
늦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슈퍼크리에이티브와 스마일게이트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면밀한 대책 방안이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현재 채널 방향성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에픽세븐을 그대로 할지, 새로운 게임을 할지 이런 문제도 있지만 채널을 어떻게 확장할지에 대해 평소에도 고민이 많았기 때문에 이 기회에 여러 방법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당분간 계속해서 영상과 방송이 뜸하더라도 구독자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